자, 다음 두 번째 병원식의 종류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가지치기 잘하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병원에서 사용되는 식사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크게 세 가지. 그래서 일반 병인식, 특별 병인식, 검사식. 그리고 제가 말할 땐 다 쓰세요. 가만히 앉아만 보고 있고 보고만 있으면 졸려. 그러니까 빈종이 가져다 놓고 나서 쓰면은 훨씬 더 정리가 잘 돼요. 기억도 잘 되고. 그래서 일반 병인식에 네 가지가 있어요. 유동식, 연식, 경식, 일반식 네 가지가 있고, 요즘은 경식 얘기 많이 언급 안 해요. 그래서 그냥 유동식, 연식, 일반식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. 그냥 경식은 가로 이렇게 묶어 놓으셔도 돼요. 그 다음 특별병인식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본격적인 환자식이에요. 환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열량은, 이 사람의 당질은, 단백질은, 지방은, 염분은, 신결석 환자인데 어떻게 할 건지, 그 밖에 이 사람은 관급식을 해야 될 것인지, TF 좀 이따 설명할 거니까 TPN 중심정맥 영양을 할 것인지, 알레르기 환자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, 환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특별병인식이라고 해요. 그 다음 검사식이라는 것은 이거는 영양이 목표가 아니라 검사하기 위한 식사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지방변이 있는지 레닌 검사 좀 이따 할 거예요. 레닌은 고혈압을 알아보는 검사고, 칼슘은 결석을 알아보는 검사, 분변 잠혈 검사는 혈액, 출혈이 있는지 알아보는 검사, 뭐 바륨 검사 같은 경우에도 조직 검사 이런 것도 되고요. 갈색 세포증 검사, 그 다음에 5 hydroxy indole acetic acid 검사, 이건 암을 알아보는 검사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검사를 우리가 바로 검사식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자, 다시 얘기하면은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 이제 병인식 종류 중에서 일반 병인식이라고 했는데, 일반 병인식에 완전히 물로만 주는 것에 해당이 되는 것을 우리가 유동식이라고 하고, 유동식보다 좀 더 되직하게 주는 것을 우리가 죽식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연식이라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된 진밥 정도에 해당이 되는 것을 경식이라고 하고, 그냥 이 사람은 소화기는 아무 문제가 없어, 아무거나 다 먹어도 돼 라는 사람들을 우리가 일반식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반 병인식의 경우에는 왜 병원에 입원하고 난 다음에 큰 수술을 했네? 그리고 나서 하루 동안 음식 먹고 싶어 죽겠어. 물도 처음에 맘대로 못 먹게 하고, 물도 입안에 거즈로만 물게 하고 막 그렇잖아요. 환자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물 못 먹는 거래요. 제발 물 벌컥벌컥 먹었으면 좋겠다 이럴 정도로. 그래서 일반 병인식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의 경우에는 영양소를 특정 영양소의 가감, 그러니까 더 주거나 덜 주거나는 없고요. 주식에 무른 정도, 그러니까 되냐 무르냐 이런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병원에 가게 되면은 하루 이틀 기다리는 게 방구, 가스 기다리잖아요. 가스 나왔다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음식 주기 시작하잖아요. 우리가 가스가 나왔다 라는 것은 전신마취가 풀리면서 장이 드디어 운동을 하기 시작하고 이젠 음식이 들어가도 얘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게 가스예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주기 시작하는 건데, 이건 뭐 특정 어떤 영양소를 더 주고 덜 주고가 아니라 이거는 얼마나 무르냐. 그래서 유동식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물 종류에만 해당이 되는 맑은 유동식과 이거보다는 조금은 더 되직한 전유동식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전유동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미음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, 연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죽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건데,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이 미음하고 죽의 차이는 조리 시간에 다시 할 거예요. 근데 죽의 경우에는 알갱이의 4배, 5배 정도의 4배에서 5배의 물을 이용한다면은 미음의 경우에는 무려 10배의 물을 써요. 그러니까 곡물에다가 10배의 물을 넣은 다음에 이 10배의 물을 넣은 걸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얘를 또 갈아. 이를 으깨버린 다음에 으깬 것 중에서 그러면은 으깨 놓게 되면